그 사장 작중에서 나오는 애는 기술사 아니었죠?
아니지.
그럼 그 회사에서 이선균이 갑 아니에요?
그 아마 작중회사가 구조기술에 대한 회사로 나와.
응,
정부 입찰이나 어떤 대형 아파트를 지을 때 그거를 평가하는 기술사 업무를 할 거야.
응, 응.
근데 그런 업무는 기술사를 몇 명 이상 보유해야 되는 법이 있어. 한마디로 이선균이 지지치고 나가면 어, 그 회사 면허 자체가 문제가 돼.
<laughs> 좆되네 회사가. 와, 근데 구조기술사 아내랑 바람을 펴?
그러니까 그 작중에 제일 똑똑한 회장이 그러잖아. 당장 잡아. 어, 내가 미안해서 살 수가 없어. 내가, 내가 내 마음에, 내 재산에 미안해서 내 회사에 너무 미안해. 씨발. 당장 잡아라. 그게 뭐 사장이 미워서 그래. 내 돈, 내 회사. 어? 그러다가 임마 첩이 막 이조 조이보이 아무튼. 회장이, 회장들은 다 회장도 알거든. 그 와이프가 있는 상태에서 아이유랑 바람나면 어쩐다 된다는 걸 알거든.
아, 좋
어, 조이보이들입니다 다들. 그래, 회장들이 다 구조기술사였으면 그렇게.
개쩔었다.